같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그 기업 분할에 대한 얘기가 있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가 뭐 기업 분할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급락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뭐 물적 분할을 하겠죠. 물적 분할 뭐 이렇게 뭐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이건 이따 한번 들어가서 보겠지만
어우,
이렇게 뭐 만도랑 비슷하죠. 그럼 이럴 경우 흐름은 사실 얘가 제일 좋았어요, 2차 전지에서.
예, 예.
근데 아마 옆으로 길 가능성이 있고, 뭐 LG화학도 그랬고, 그러니까 반대로 삼성 SDI가 가장 지금 좋은 반응을 보이죠. 왜냐하면 분할할 이유가 없는 회사잖아요.
맞아.
삼성 SDI는 배터리 떼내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죠. 걔네는 거의 배터리라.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는 뭐 특별한 소식은, 이번 주 소식은 없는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지금 이제 뭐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고, 그리고 뭐 수소 모빌리티 뭐 이런 얘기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 전기차 배터리 활성화 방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홍남기 씨가. 씨는 아닌가? 어쨌든 그분이, 예.
아, 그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해요.
뭐 그래서 아마 결국은 뭐 배터리, 뭐 수소차, 결국은 뭐 현대차 요쪽에 대해서 다음 주 흐름 좋을 것 같은데 변수가 하나 있죠. 현대차를 발목을 잡는 게 뭘까요?
현대차를요?
고조,
아,
노조. <laughs> 예, 그래서 노조가 지금 이제 뭐 반발하고 있죠. 그래서 정의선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다고 봅니다.
음,
결국은 뭐 노조분들, 뭐 그런 귀족 노조분들 뭐 열심히 하십시오. 로봇이 곧, 로봇이 아마 그 현대차면 로봇도 노조를 형성하는 거 아닌가? 걔네들이 <laughs> 걔네들 들고 일어나면 무서운데.
갑자기 머리에 바이러스가 들어가.
2족 보행, 4족 보행 다 와갖고.
걔 넘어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때려도 일어나고. 뭐 노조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런 귀족 노조분들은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러니까 현대차는 되게 좋은 뉴스는 많은데 이제 그 노조분들 때문에 미국에 공장 짓는 것도 노조가 반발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뭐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잘 되자고 하는 건데. 그리고 이번 주도 어김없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뉴스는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정치인들 뿐만이 아니라 뭐 정치인들 때문에 아마 메타버스가 오히려 더 빠르게 다가올 것 같아요. 뭐 일단 메타버스 관련주 있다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뭐 뉴스 보면은 전기차 폐배터리 시장 잡아라. 뭐 첫 민간 협의체 나왔다. 이 폐배터리 하면은 어떤 회사가 있는지 이따 한번 말씀드릴게요. 뭐 지금 대략적으로 얘기하자면 뭐 에코프로 있고요, 파워로직스, 영화테크, 그리고 현대글로비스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
또 있나?
있을 거예요. LG 쪽하고, LG가 에코프로랑 LG가 사이가 안 좋은데, 옛날 에코프로가 회사가 되게 작은 회사였는데 회사 이름만 보고도 전 되게 좋아했거든요. 친환경적이고, 예.
에코니까.
그거를 LG에서 싸게 먹으려고 했다가 에코프로가 삐져갖고 그쪽하고 <laughs> 사이가 안 좋아. 근데 LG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싸게, 모든 대기업이 좀 그런 게 있지만 싸게 후려쳐서 갖고 오려고 하는 게 좀 큽니다. 폐배터리 시장 요거.
이거는 재생을 하는 건가요, 그럼?
예, 원래 이 뭐 1차 전지는 쓰고 버리는 거고 2차 전지는 충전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뭐 10만 킬로인가 얼마 타면 이제 버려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폐배터리를 활용하는 재활용에 대한 거. 왜냐면 그것도 버리게 되면 다 그것도 환경오염이잖아요.
엄청난
엄청난 환경오염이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재활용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나오는데 아마 OCI 쪽도 아마 그쪽하고 연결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좋은 회사들하고 합니다. 일단 폐배터리도 한번 말 나온 김에 바로 한번 보실까요? 에코프로로로 돼 있네. 무슨 포켓몬스터도 아니고. <laughs> 에코프로가 뭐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된 부분은 전부 다 해요. 뭐 얘네들은 뭐 실적이 기본적으로 나오고 뭐 고평가지만 이게 그 매출액 성장률, 순이익 성장률이 되게 큰 회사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게 반영이 됩니다. 보시면 당기순이익. 회사가 얘네는 되게 아름답게 그 인적 분할하는 회사라 여러 개로 나누어 줍니다.
아, 홈페이지 가봤더니 에코 프로 땡땡들이 많더라고요.
네. 뭐 그러니까 1분기 실적 보면은 작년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순이익으로 보죠. 순이익으로 보면 거의 2배 정도 늘었죠.
오.
예, 회사가 나쁘지 않습니다. 고평가더라도 얘네는 매출액 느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리고 이 PER이라는 지표가 성장주를 가격을 매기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뭐 단순하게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뭐 목표 가격 정하고 들어가냐. 저는 목표 가격을 정하는 건 거의 없습니다. 일단 흐름을 좀 많이 보고요. 성장주일 때는 한번 갈 때까지 한번 가봅니다. 성숙산업이 아닌 이상.
아, 그쵸.
예. 그리고 또 뭐 모두가 좋아하면은 좀 싫어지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뭐 이렇게 개인 매수세가 많아지면 비중을 줄입니다.
음.
외국인?
왜 외국인이 외국인?
<laughs> 뭐 에코프로, 뭐 파워로직스. 나는 이렇게 뭔지 잘 못 치지. 파워로직스. 어휴,
아, 예, 그런데
얘네 잘 나가던 회사인데 매출이 왜 꺾였을까? 근데 회사에 돈도 많고 재무는 안정적이고요.
네.
뭐 때문에 그랬을까?
구조조정.
아이고,
아, 구조조정 등이구나. 뭐 구조조정 하면 일단은 손실 털고 가기 때문에
미래로선 좋네요.
네, 미래로서는 좋죠. 근데 글쎄 얘네는 폐배터리 하면은 차라리 저는, 물론 얘네가 안정적으로 흐름은 좋을걸요. 한번 그런 뉴스가 나오니까 한번 터졌었죠, 거래가.
아, 예.
근데 글쎄 21선을 깨더라도 얘는 뭐 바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뭐 9,100원 선. 제가 예전에 좋아하던 게 영화테크인데 얘는 전기차 관련 부품이면서 이렇게 빠지면은 21선 빠지면 옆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매물 지지를 받고 있죠.
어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아마 이 밑은 깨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매수 한번 들어가 보기 좋을 것 같은데요. 영화테크.
아, 살 수, 예, 그쵸. 딱 사기에는,
네, 영화테크는 여기서 더 빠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뭐 OCI 같은 경우도 얘네는 뭐 워낙 태양광이랑 뭐 다 하니까 이제 돌아섰고 뭐 매출 부담 없을걸요.
예, 올라가면.
얘네는 실적주라. 태양광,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 쪽이 지금 올해 들어서 좀 조정을 많이 받고 있어서 가격이 옆으로 계속 기는데 우리나라만 그래요. 해외에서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좋습니다. 태양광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게 이 애널리스트들도 뭐 3%라든지 막 이런 막 무슨 경제 채널에서 많이 부르잖아요.
아,
작년에 OCI가 이렇게 이 신재생에너지가 좋을 때는 신재생에너지 전문가가 있어요. 한병화 씨라고. 여기저기 뭐 틀기만 하면 한병화 나와. 근데 조정 주니까 한 몇 달 동안 안 나오고 나오면 죄인이에요.
안 나오네.
그 사람 맨날 죄인이고. 지금 뭐 이렇게 좀 자동차 좋을 것 같잖아요.
예.
자동차 좀 좋을 것 같으면 이제 김필수 교수님이 막 나와요. 그 무슨 어디 대진대학교인가 어디 자동차과 있거든요. 아, 대림대학교, 대림대.
대림대학교. 그분 어떤 분인지 알 것 같아요. 예.
네, 김필수 교수님 많이 나오고 뭐 각 그 증권사에 자동차 애널리스트들 많이 나와요.
예.
근데 물론 그 교수님이 여러 가지 타이틀이 있지만 엔지니어잖아요.
아, 그쵸. 예.
글쎄요, 모든 거를 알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애널리스트들도 뭐 자동차 애널리스트인데 나와서 막 테슬라 얘기하고 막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뭘 나와? 지금 그런 얘기하자고 하는 분위기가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애널리스트들도 종목에 따라 유행을 탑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애널리스트가 나오면은 왜 저렇게 저쪽 관련 분야가 많이 나오지? 요즘엔 뭐 자동차 많이 나와요.
예.
자동차 뭐 현대차를 사야 될 이유.
워낙 좋으니까.
아, 그래서 내가 자동차를. 근데 난 뭐 계속 쭉 밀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폐배터리 쪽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한번 뉴스 한번 보세요. 뭐 에코프로, 뭐 OCI, 뭐 아니 뭐 수익률 쪽으로 좀 보고 싶다면 영화테크 이쪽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